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하트 하트. 예, 사랑합니다. 뭐 주말 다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주말 비가 와서 조금 그렇긴 한데 뭐 좋은 날도 있으면 비가 오는 날도 있고 또 비가 오는 날이 있어야지 또 좋은 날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요런 날은 또 요런 날대로 분위기 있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썰, 예, 여러분 좋아하시는 썰 한번 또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썰이냐? 예, 삼성전자, 예, TSMC 잡을 수 있냐? 예, 진짜 이거 가능한 이야기냐? 예, 제가 예전 영상에서 몇 번 한번 제가 요 썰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만 드렸는데, 오늘 날도 이렇고 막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요거 한번 제가 생각하는 주식 백만장자가 생각하는 삼성전자의 현재 위치 그리고 예전의 상황 종합적으로 한번, 예, 파운드리 쪽, 뭐 반도체 쪽도 살짝 다루도록 할게요. 하여튼 여러분들 누우셔가지고 편안하게 백만장자가 어떤 썰을 푸는지 한번 싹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 정도는, 예, 이런 정도 삼성전자 투자하시면 한 번 정도는 이런 내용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해가 안 가시고 이렇다 하더라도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냥 흐름만 파악을 하셔도 저는 큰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에 뭐 이해를 다 하고 앉아 있었습니까? 예, 앉아 있다 보니까 그렇죠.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애플은 지금 전량 TSMC의 물량을 다 이제 주고 있죠. 그렇지만 예전부터 TSMC의 그 애플이 전량 물건을 다 저쪽에, 예, AP라든지 모든 파운드리를 다 TSMC에 맡긴 건 아니에요. 삼성전자도 예전에 아이폰 시리즈의, 예, AP를 우리가 했었다는 거, 그거 여러분들께서 깨알같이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왜 떠났냐? 왜? 우리가 떠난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떠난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 TSMC는, 예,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 왜냐? 직접 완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네, 삼성전자는 휴대폰 만들고 애플도 휴대폰 만들고 이렇다 보니까 경쟁하기 때문에 넘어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물론 이 이유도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지만 결정적으로는 뭐가 문제였냐? TSMC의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예, 이 기술력으로 TSMC가 앞섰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앞서갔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여기서 TSMC와 똑같이 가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fan-out panel level packaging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자, TSMC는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삼성전자는 fan-out panel level packaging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TSMC의 fan-out level wafer level packaging 기술력이 좋지만 생산 효율이 더 좋은 삼성전자의 fan-out panel level packaging 기술력이 비슷한 수준으로만 올라온다고 해도 가격 경쟁력에서 삼성전자가 우위에 설 수 있다. 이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자, 삼성전자가 예전에 치킨 게임을 할 때 어떻게 싸웠습니까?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에 서면서 대량 생산으로 나가니까 결국에는 치킨 게임에서 이길 수 있었죠. 그걸 똑같이 지금 삼성전자가 한다는 겁니다. 애플은 여러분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 엔비디아하고 퀄컴은 우리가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디스플레이는 삼성 걸 쓰거든요. 왜 삼성 걸 씁니까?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 걸로 따지면은 다른 회사 걸 써야죠. 왜냐? 제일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제일 제품이 좋기 때문에 삼성 걸 쓰거든요. 애플의 특징이 뭐냐면 가장 좋은 제품을 만드는 거를 자신들은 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만약에 이 fan-out panel level packaging 기술력으로 비슷하게만 간다면, 아니 한 업체에만 맡기는 그 리스크를 왜 안고 가겠습니까? 비슷하게만 나와도 AMD나 애플은 삼성에게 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덧붙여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요 말씀은 좀 드리고 싶었어요. 자, 지금 SK 하이닉스나 마이크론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죠. 기술 격차 우리가 뭐 앞섰다 어쩐다 저쩐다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격차는 여전하다. 이거는 좁히기가 힘든 격차다. 왜 그러냐면 이게 특히 수율하고 생산 단가에 있어서 삼성전자가 사실은 압도적입니다. 결국에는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거기에 따르는 수율과 생산 단가가 맞춰져야지만이 이게 상용화가 되면서 이게 수익 구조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자, 우리 낸드 플래시 한번 봅시다. 낸드 플래시 지금 약한 치킨 게임 상태잖아요. 지금 삼성전자를 제외하고는 모두 적자입니다. 이미 적층 기술하고 생산 효율 면에서 삼성전자가 압도하고 있어요. 아니 기술 뭐 176단 하면 뭐예요? 예? 이게 수익이 안 나는데 적자가 나면 아무 의미가 없죠. 삼성전자는 그래서 지금 인텔 같은 경우에 왜 그 자기 NAND flash 사업부를 왜 매각하겠습니까? 예, 돈이 안 되니까 매각하는 거예요. 키옥시아가 왜 자기들이 누구한테 인수당하려고 저렇게 하고 있습니까? 물론 뭐 일본 정부에서 반도체 산업이 워낙 중요하니까 이제 안 넘길 가능성도 있지만 다 적자가 나니까, 삼성전자 빼고는 다 적자가 나니까 그렇습니다. 자, 일예로 삼성전자는 EUV로 D램을 넘어가요. 이게 생산 라인을 전환을 하면, 다음 단계로 전환을 하면 생산 라인이라든지 수율 등의 문제로 사실은 진전을 안 시킬 뿐입니다. 잘 안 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EUV라서 넘기는 거죠. 그 과도기에 있는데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아직 불화아르곤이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요, 마이크론 넘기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상당한 고전을 할 확률이 높아요. 삼성전자는 이미 파운드리에서 EUV를 하면서 그 노하우를 쌓아서 D램으로 넘어가는 거지만 지금 아니잖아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분명히 또 D램에서 격차가 벌어지게 되고, 예, NAND flash에서도 분명한 격차는 저는 여전히 앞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다. 왜냐, 128단에서 이미 single stacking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176단으로 single stacking을 하다 하다 안 돼서 그냥 많이 늦춰진 거죠. 176단으로 가지만 그 다음 단수부터는 상당한, 예, 격차를 벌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자, 다시 이제 TSMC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로 다시 와서 제가 이제 요 설명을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자, 삼성전자가 만약에 3나노에서 지금 5나노에서 수율에 고전하고 있지만 3나노에서 수율이 만약에 안정화되고 성능에서 압도한다면 해볼만 하다. 예, GAA, MBC 팩 공정으로 해서 7나노보다 훨씬 효율이 좋죠. 그리고 제가 삼성전자의 수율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 뭐냐면, 삼성전자는 이미 메모리 반도체에서 수율에 있어서는 거의 뭐 완전 최고입니다. 최고. 마찬가지로 이 파운드리에서도 시간의 문제지 분명히 수율은 저는 잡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업력이 파운드리에서 5년, 6년밖에 안 돼요. TSMC는 30년이지 않습니까? 그 업력의 차이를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된다. 지금 이 정도 따라오는 것만으로 해도 삼성전자는 저는 대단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빠르면 올 연말이나 늦어도 내년에는 이 부분에 대한 결과 가치가 나온다면 삼성전자 목표가 지금 기준에서 더블은 잡아야 됩니다. 만약에 3나노에서 수율이 나와버렸다. 그러면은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
TSMC 삼성전자가 아니라 TSMC와 삼성전자가 함께 경쟁하는 구도로 가고, 애플이나 AMD나 퀄컴이나 엔비디아 같은 대형 팹리스 업체들이 상당 부분의 물량을 삼성전자에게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관전 포인트를 가지시고 삼성전자 편안하게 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